Operation start. 적을 섬멸합니다.
섬멸합니다. 이 앞이 모두 적. 전부 파괴합니다. Descent! 섬멸합니다.
손상도 높음. 정상 행동 불가. 손상도 높음.
섬멸의 문장.
정상 행동 불가.
함정 코드 해제.
섬멸의 문장.
손상도 높음.
Hellfire.
손상도 높음. 정상 행동 불가.
섬멸의 문장.
손상도 높음.
가디언
정상 행동 불가. 손상도 높음.
섬멸합니다.
정상 행동 불가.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이곳은 관리자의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손상도 높음.
통제구역은 입장하실 수 없습니다.
좌표 확인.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Hellfire.
이곳에서도 관리가 수월합니다.
이 앞이 모두 적. 전부 파괴, 모두 처리합니다. 좌표 확인.
손상도 높음.
가디언 시작하세요.
정상 행동 불가. 폐기 위치로 이동.
낙서드의 힘을
섬멸의 문장.
트레이닝 프로세스 실행. 일괄 철수 개체
좌표 확인. 가디언 Descent. 이 앞이 모두 적, 모두 처리합니다. 전부 파괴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함정 코드 해제.
섬멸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트레이닝 프로세스 실행. 일괄
Hellfire. 좌표 확인. 가디언 시작하세요. 아직 남아있는 적이 있군요. 좌표 확인. 가디언 시작하세요. 좌표 확인. 모두 처리합니다. 시작하세요. 섬멸합니다. Hellfire.
트레이닝 프로세스 실행.
모두 처리합니다.
일괄 철수 개시.
모두 처리합니다. Hellfire. 이 앞은 모두 적. 전부 파괴합니다.
정상행동 불가. 폐기 위치에서 대기.
섬멸 완료. 전투 모드를 해제합니다.